안녕하세요. 구현모티비의 구현모입니다. 올 봄에요, 제가 손녀하고 우리 가족들과 다 함께 크지는 않지만 이제 작은 놀이동산에 갔어요. 그때 가면서 좀 걱정을 했거든요. 이 코로나 때문에 이런 놀이동산에 가도 될까? 근데 막상 가보니까 다 모든 분들이 다 저처럼 걱정을 <laughs> 하셨나 봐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놀이동산인데 우리밖에 없으니까 굉장히 커 보이더라고요. 그 동, 놀이동산이. 근데 뭐 우리 손녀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도 없지, 뭐 줄 설 필요도 없지, 뭐 마치 거기 다 우리가 전세 낸 것 같이 정말 재밌게 놀다 왔거든요. 물론 사람이 없어도 들어갈 때 다 열 체크하고 뭐 마스크 다 확인하고 그러더라고요. 뭐 오히려 더 안심이 되던데요. 근데 거기 갔는데 아주 재미난 놀이기구를 제가 봤습니다. 보통 왜 큰 놀이동산 가면은 막 바이킹도 있고 뭐 빙빙 돌아가는 거 무서운 거 많잖아요. 근데 거기가 이제 규모가 작아서 그런지 사 세, 오 세용 놀이기구인데요. 큰 놀이동산에서 그 어린이들이 무섭게 타는 거를 딱 축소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름 뭐 형태는 다 갖췄어요. 뭐 몇 명 타진 않지만 바이킹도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건데 그게 바이킹이에요. 그리고 다 타봤자 글쎄 한 여섯, 일곱 명? 그 정도밖에 못하는 자그마한 거지만 어쨌든 로켓처럼 하늘로 쑥 올라가잖아요. 그럼 거기 딱 멈췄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유에프오도 있어요. 막 빙글빙글 도는 거죠. 막 이리 돌고 저리 돌고 이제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한 서너 가지 놀이기구가 있더라고요. 그 우리 손녀가 막 너무너무 저걸 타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래도 약간 무섭지 않을까 제가 좀 걱정이 됐는데 어, 끝까지 저걸 타보겠다 그래서 뭐 사람도 없으니까 이제 한번 타봐라. 그러니까 이제 그 전체 혼자 탄 거예요. 그 로켓도 혼자 타고 유에프오도 혼자 타고. 근데 애가 겁도 없이 세상에 그 빙글빙글 돌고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는 것도 하나도 안 무섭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막 계단을 내려오면서 한 번 더 타겠다고, 할아버지 한 번 더 타겠다고. 그래가지고 가서 또 티켓을 사고 또 타고 그래서 한 놀이기구를 두 번, 세 번씩 탔어요. 그리고는 제가 야, 정말 쟤 겁도 없다. 나, 나도 좀 무서울 것 같은데 어떻게 저렇게 재밌게 타지? 우리가 그랬거든요. 자, 그런데 그로부터 한 달 뒤에 <laughs> 저희들이 또 놀이동산을 가고 싶은 거예요. 그때 워낙 재밌게 놀아가지고 야, 오늘 또 거기 가자. 그래갖고 뭐 날씨도 조금 더 따뜻해졌잖아요. 그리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지난 한 달 전보다는 약간 사람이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스크 챙기고 그 놀이동산에 들어가자마자 우리 손녀가 그 한 달 전에 탔던 놀이기구 생각이 바로 난 거예요.
누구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막 그쪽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걸 또 타고 싶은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막 헐레벌떡 우리 손녀를 쫓아갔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티켓을 끊어라. 얘가 여기 또 줄 섰다. 이제 그날은 사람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똑같은 놀이기구를 탔거든요. 그런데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제가 그날 알았습니다. 이제 우리 손녀보다 한 살 정도 많은 오빠 정도 되는 남자아이가 바로 우리 손녀 옆에 칸에 탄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그때 손녀가 유에프오를 탔거든요. 그러니까 막 빙글빙글 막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손녀는 전에 타봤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재밌다는 걸 아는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 뭐 씩씩하게 올라갔고 자기 자리에 딱 앉아가지고 안전벨트 그 관리하는 분이 해주시니까 이걸 탁 타고 아주 당당하게 딱 이렇게 앉아 있어요. <laughs> 그리고 표정에서 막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빨리 출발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자기 옆에 어떤 오빠가 탔단 말이죠. 오빠를 한번 힐끗 쳐다봤는데 그 오빠는 처음 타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이제 이게 얼마나 빨리 돌지 이제 약간 겁을 내 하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laughs> 이제 소리가 막 나면서 이 유에프오가 돌아갔거든요. 근데 이게 한 바퀴도 돌기 전에 이 옆에 있는 애가 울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얘보다 더 큰 남자아이인데. 그러면서 막 소리 소리를 지르면서 안 탄다고 발버둥을 치고 내리겠다고 내리겠다고 막 우니까 그 아이의 아빠가 어 금방 끝나. 조금만 더 금방 끝나. 그러면서 그 관리하는 분이 다 됐어요. 이제 다 됐어요. 막 계속해서 이 아이를 갖다가 달래줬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놀이기구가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멈추고 이제 나오는데 그 남자아이의 아빠가 우리를 다 봤거든요. 근데 자기 아들보다 더 작은 여자애는 하나도 울지도 않고 거기서 막 잘 타는데 자, 그 아이보다 큰 자기 아들이 막 우는 게 민망했나 봐요. 그 아빠가. 그러니까 아들이 그 계단을 내려오는데 그 아들한테 대고 이 겁쟁이! 이 겁쟁이! 그러고 막 아들을 야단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 그 아빠가 왜 아들한테 용기를 주지? 왜 저렇게 겁쟁이라고 민망하게 할까? 저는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우리 손녀가 하는 말이요. 제 손을 꽉 잡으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할머니, 이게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전에는 안 무서웠는데 오늘은 정말 무서웠어요. <laughs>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아, 이게 누구 옆에 <laughs> 앉았는지가 엄청 중요한 거구나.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자, 여러분은 지금 누구 옆에 앉아 계신가요? 여러분 옆에 누가 계시죠? 혹은 또 여러분 옆에 계신 분은 바로 여러분을 보면서 아, 내 옆에 이 사람이 앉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 저는 나에게 영향을 주는 바로 옆 사람, 또 내가 또 옆 사람에게 영향을 주잖아요. 이 영향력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매우 크다는 것을 제가 그 작은 놀이기구를 통해서 더 한번 깨달음이 왔습니다. 자, 나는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오늘 카톡 제일 많이 주고받은 사람 있죠? 다섯 명. 여러분 가장 통화 자주 한 다섯 명. 바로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더욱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요. 중요한 순간, 우리가 살다 보면 결정적인 순간 있죠? 그때 바로 여러분 옆에 누가 있느냐. 이것은 때로는 여러분 삶에 매우 중요한 영향력을 끼친다는 거죠. 제때에 제대로 말해주는 사람이 옆에 있나요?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주 아주 유명한 그 미국의 미식 축구 감독이 이런 말을 했거든요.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 축구 감독의 얘기를요. 나에게 꼭 해줄 말이 있다면 토요일 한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진행되는 경기 사이사이에는 이십오 초 바로 그때 해줘야 한다. 월요일에는 어떤 조언도 필요 없다. 왜냐하면 그때는 이미 내가 뭘 해야 될지 이미 다 알고 있을 때이기 때문이다. 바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느 순간에는요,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따라서 내 삶의 방향이 때로는 결정될 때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옆에 누가 앉으셨어요? 또 여러분은 또 그분의 옆 사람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가요? 자리를 옮기지 않아도 괜찮으실까요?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누구에게 영향을 받는지를 한번 생각하시는 중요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이 메시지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직도 구독하기 안 하셨다면 구독하기 꼭 해주세요. 무료입니다. 오늘도 가슴 벅차게 감사한 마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